팍팍 좀 올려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랑한다 한마디에 내 마음 흔들렸고 저리 꺼라 한마디에 눈물만 주고 간 사람 모두가 운명이라 생각을 하기에는 나에겐 그 상처가 너무 아파요. 차라리 바람처럼 스쳐갈 바엔 정이나 주지를 말지. 예! 나나나 나나나라 사랑한다 한마디에 내 마음 뺏어가고 잘 있거라 한마디에 상처만 주고 간 사람 세월이 흘러가면 잊는다 하지만은 나에겐 그 상처가 너무 깊어요. 차라리 스쳐가는 인연일 바엔 정이나 주지를 말지. 모두가 운명이라 생각을 하기에는 나에겐 그 상처가 너무 아파요. 차라리 바람처럼 스쳐갈 바엔 정이나 주지를 말지. 고맙습니다. 함성 질러주시고 박수 주신 분들은 인간성이 되신 분들이에요. 네.
예, 저는 현재 오빠, 예, 여기서 나 선생님이라 그래야 되죠. 이 습관이라는 게 무서워요. 선생님이 인간성이 별로다 보니까 우리 학생들도 그럴 줄 알았거든요. 저하고 안지가 30여 년이 다 돼가는데 저를 이제 불러줬어요. 지독한 양반이야. 안 계시죠? 진짜 인간성이 그야. 우리끼리 얘기지만 진짜 그게 아니에요. 아, 참, 참 좋다. 맞습니다. 참 좋아요. 좋은 줄 알았어요, 저도. 근데 지나보세요. 아니야. 제 노래 여러분 좋아하시는 노래로 제가 착각인지 모르겠는데 좋아해 주실 노래로 생각하고 감히 인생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 CD가 이렇게 별로 성능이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이걸로 갖고 시작할 걸 뭐든지. 박수! 바람이냐 구름이냐 강물이냐 돌고 돌아 흘러 흘러 나 여기 진주에 왔소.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거야. 바바바바 잘났다고 생각 말자. 착각이더라. 같이 하세요. 세상 마음을 비우고 살자.
가진 게 뭐냐고 버릴 게 뭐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 따라 떠돌다 흩어지는 한 조각 구름인 것을. 어디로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거이. 오빠 이리 와봐라. 지금 이 소리 들었나?
어, 들었다.
이게 뭔 소리고?
스콜이다.
에휴, 좀 더 크지. 남 클 때 뭐 했나?
내가 조금만 더 크면 이 무대 못 선다. 적당하죠? 얼마나 좋다고 이제 약간만 해도 <laughs> 큰 사람이 이래봐라. 얼마나 보기가 흉하겠노.
참 사이즈 저하고 맞다고요? 어떤 분이에요 지금? 아, 요 정도 돼야 이게 맞는 거지.
왜 그러냐면 남녀지간에는 아래 위가 정상이 돼야 돼. 맞죠? 아래가 부딪히면서 조디가 부딪혀야 아래 위로 정상.
예, 참 재미있는 오빠예요. 아까 25, 6년 얘기하셨는데 그 이상이면 이상이지 이하는 아닐 겁니다. 참 젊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젊은 시절에는 서울 자주 왔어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인기가 좀 오르니까 못 오네, 바빠서. 그때는 정말 무지하게 놀았습니다. 노래방 처음 생겨갖고 노래방 가가지고 이보다 이상 돌리고 오리공댕이 흔들고 무지하게 놀았는데 이제는 만나기 참 힘든 그런 존재가 돼가지고 제 노래도 안 가르쳐주고 정이나 주지 말지를 2003년에 발표해가지고 13년을 PR을 했는데 여기서 모르시잖아요. 아까 처음에 불러봤더니 아시는 분들이 별로 없네. 이게 다 나현재 씨 탓이야. 신곡인 줄 알았어요. 그거 봐, 문제 있는 거예요 이거.
제가 이 정이나 주지 마지를 불러가지고 여기 계시는 분들이 반 이상이 아시면은 제가 한번 줄라 그랬어. 근데 끝까지 그렇게 고집을 피고 안 가르쳐서 이제 마음을 아주 완전 고쳐먹어야겠네. 고맙습니다. 근데 사실은 현재 오빠 노래를 제가 몇 곡은 알아요. 다는 몰라도 몇 곡은 아는데 오빠 노래 중에 한 곡 불러볼까요? 네. 오빠 뭔 노래 했으면 좋겠나? 그 사랑은 하나랍니다. 참 좋다. 지금까지 당신이 아니라면 사랑도 모르는 바보일 거야. 어느 한 날도 당신을 잊거나 사랑하지 않는 날이 없어.
Oh yeah.
나 이제 더 이상
울지 않으리. 당신 때문에 웃을 수
있어.
참 좋다
참 좋아
이 세상이 참 좋다. 잡은 두 손 끝까지 놓지 않으리. 당신이 참 좋다. 오, 야, 유튜브에 몇 번 들어본 솜씨가 아닌데?
진짜다.
예, 진짜가.
맞다.
역시 가수는 가수다, 그죠? 어허. 참 좋다, 참 좋다.
무리하지 마이소.
이 세상 참 좋다. 알수.
지금까지 현재가 아니라면 사랑도 모르는 쪼다일 거야.
정혜가 아니라면
어느 한 날도 현재를 잊거나 사랑하지 않는 날이 없으라. 나 이제 더 이상 울지 않으리. 당신 때문에 웃을 수 있어. 참 좋다 참 좋아
이 세상이 참 좋다.
잡은 두 손 끝까지 놓지 않으리
당신이
참 좋다.
참 좋다
참 좋아 이 세상이 참 좋다. 잡은 두 손 끝까지 놓지 않으리 당신이 참 좋다. 정말 좋아 참 좋다.
여태까지 온 가수들 중에서 앵콜 제일 많이 받네. 그죠?
오빠가 교육을 그렇게 시켰구나.
아니, 제가 교육을 시켰어요, 안 시켰어요?
저 그러면 메들리 한바탕 두들길까요? 혹시 저 노래하면 춤 추실 분? 일어나기 껄쩍지근하면 앉아서 그냥 추세요. 오빠 부탁 있는데 거기 그럼 여기 있는 걸로 할까? 그 뭐 사랑은 나비인가 봐 어쩌고 저쩌고 해놓은 걸로 있죠. 여기 건 잘 안 해봐고 메들리 1번인가? 예! 이리 오세요. 빠밤빰 빰빰빠밤빰 짠짜자짠짜자자 짠짜자짠짜자자자 바꿔서 짜잔짠 짠짜잔짠짠 노을 속에 사라진 이 남자를 못 잊어. 오늘도 거울 앞에 서 있는 여인 행여만 그 사람이 몰라볼까봐 가슴이 두근거리네. 조금조금 입술을 떨다가 뜨거웠던 추억에 젖어버렸나. 곱게 그린 두 눈가에 이슬 맺히네. 아! 사랑을 잃어버린 기분, 하얀 티슈에 묻어나는 추억, 화장을 지우는 남자. 오늘 앙드레님 미쳤어. 예? 아, 뭔 일이요? 저 뭔 일이요? 좋다. 아하. 불어 불어. 예? 아. 오늘 앙드레님한테 나현재가 졌어.
친구도 좋아요, 애인도 좋아요, 누구라도 좋아요. 혼자 있는 건 죽기보다 싫어요. 외로워서 싫어요. 힘든 내 가슴에 꽃잎처럼 날아와 사랑을 심어놓고 영원히 곁에 머물 수 있는 이런 남자 저런 남자 어디 없나요? 힘들고 지쳐 쓰러질 때 안아줄 이런 남자 없나요? 같이 하세요. 푸른 하늘 저만치 뜬 구름 하나,
아하.
저 구름 가는 그곳에 그리운 내 님 있겠지. 살며시 불러봐도 대답은 없고 메아리만 서러워 애태우는 맘, 애태우는 맘 그님은 모를 거야. 아련히 멀어지는 그림 보면 저리움만 더해가네. 이 가사를 몰라서.
푸른 하늘 저만치 뜬 구름 하나 저 구름 가는 그곳에 그리운 현재 있겠지. 소리쳐 불러봐도 대답은 없고 메아리만 허공에 맴돌다가네 맴돌다가네 내 마음 서러워라. 아련히 멀어지는 저 구름 보며 그리움만 더해가네. 네. 주셔도 돼. 따란딴 딴따단따단. 사랑은 하나랍니다. 사랑은 하나랍니다. 곁눈질 말고 가재미 눈도 말고 앞만 보고 걸어가세요. 거리에 예쁜 여자 지나가면 곁눈질 힐끗힐끗 쳐다보는 아 사랑은 변덕쟁이 못 믿을 건 이야.
그래도 변치 마오.
마음만은 변치 마오. 사랑은 하나랍니다. 사랑은 하나랍니다. 예.
미안합니다. 제대로 못 불러서.
별 말씀 잘하고 계십니다.
따단딴 따다다다. 노래는 현재랍니다. 실력도 현재랍니다. 곁눈질 말고
곁눈질 말고
가재미 눈도 말고
가재미 눈도 말고
앞만 보고 걸어가세요. 거리에 멋진 남자 지나가면 곁눈질 힐끗힐끗 쳐다보는 아, 사랑은 변덕쟁이 못 믿을 건 남자 맘이야.
아, 여자 마음 아니야 여자 마음.
그래도 변치 마, 마음만은 변치 마. 사랑은 하나랍니다. 사랑은 하나랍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제 이름이 뭐라고요? 네, 지금 이렇게 모정애라고 외쳐주신 분들은 로또 복권 당첨되세요. 제 지금 신곡이 무슨 노래라고요? 네, 이렇게 외쳐주신 분들은 타고나신 명에서 30년 더 사세요. 아셨지요? 고맙습니다. 우리 나현재 씨 많이 좀 아껴주시고 열심히 밀어주세요. 참 좋다. 또 해요. 바바바바 바람이냐 구름이냐 강물이냐 돌고 돌아 흘러 흘러 나 여기 나 여기 왔소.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거야. 행복합니다, 이 순간은. 김용림 씨도 금잔디도 안 부러워. 아하하, 잘났다고 생각 말자. 착각이더라. 세상사를 원망 말고 마음을 비우고 살자. 가진 게 뭐냐고 버릴 게 뭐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 따라 떠돌다 흩어지는 한 조각 구름인 것을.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거야. 이 노래는 가사가 좋아요. 내일 가면 안 되나요? 오늘은 가지 말아요. 내일 가면 안 되나요? 오늘 밤 샴페인을 터뜨리면서 말 한마디 남기고 떠나요. 별로 할 말은 없지만 함께 있으면 행복해요. 기약 없는 이별인데 내일 가면 안 되나요? 사랑합니다. 오늘은 가지 말아요. 내일 가면 안 됩니까? 오늘 밤 샴페인을 터뜨리면서 말 한마디 남기고 떠나요. 그때 그 추억 잊지 말아요. 내 인생의 전부였어요. 이제 가면 안 올 거잖아. 내일 가면 안 되나요? 내일 가면 안 됩니까? 고맙습니다.